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말고 변치 않는 것에 집중하자. 안녕하세요. 왕최고부동산 임채우입니다. 지난 영상 이어서 하겠습니다. ETF는 기본적으로 팔지 않고 평생을 들고 가는 건데 딱 두 가지 이유로 팔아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노후의 생활비로 쓰기 위함이 그 이유죠. 이 영상에서 보여드린 표를 한 번 더 들고 와볼게요. 이 표는 무슨 표냐? 최초 투자금 1,000만 원만 집어넣고 그 이후에는 아무런 추가적인 투자가 없었을 때 각 수익률별로 복리로 늘어나는 금액입니다. 이 노란색 표시는 매년 5천만 원씩 팔아서 생활비로 쓰더라도 다음 해가 되면 또 5천만 원 이상의 금액이 불어나는 그 시점을 표시해 놓은 겁니다. 한마디로 5천만 원씩 매년 써도 써도 원금이 깎이지 않고 오히려 더 불어나는 그런 시점이란 얘기죠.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종목에서 누릴 수 있는 아주 큰 혜택이죠. 그런데 여기서 계산이 빠르신 분들은 의구심이 들 수 있습니다. 뭐냐면 예를 들어 내가 100주를 샀다고 치면 10주씩 10번만 팔면 끝이죠. 이래가지고 어떻게 ETF를 팔아서 생활비로 쓰나 싶을 겁니다. 이때 알아야 될 게 액면 분할이라는 개념입니다. 액면 분할이란 것은 주식 한 주의 가격이 너무 높아지면 사람들이 사고 팔 때 부담을 느끼게 되니까 주식의 가격을 2분의 1로, 3분의 1로 또는 5분의 1로 원하는 비율로 쪼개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2만원이던 주식을 100주 가지고 있었는데 그 주식을 2분의 1로 액면 분할했다 치면 주식의 가격은 2만원에서 만원으로 떨어지고 대신에 내가 보유하던 100개의 주식이 200개로 늘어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자산의 변화는 아무것도 없게 되는 거죠. 이런 게 액면 분할의 개념인데 TQQQ를 예를 들면 이런 액면 분할을 최근 10년 사이에 6번을 했습니다. 2011년, 2012년, 2014년, 2017년, 2018년, 2021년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2010년도에 TQQQ를 100주 가지고 있던 사람이 있었다고 칩시다. 그리고 2분의 1로 액면 분할을 했다고 하면 2010년에서 2011년 됐을 때 200주가 되고 2012년에 400주가 되고 2014년에 800주가 되고 2017년에 1600주가 되고 2018년에 3200주가 되고 2021년에 6400주가 됐네요.
이렇게 우상향하는 주식은 필연적으로 액면 분할을 하게 돼 있어서 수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모아가는 SPY, QQQ, TQQQ는 우상향하는 ETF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초반에 목돈이 집중된 투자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여윳돈이 생긴다면은 한 주든 두 주든 꾸준히 계속 사모으세요. 초반에 한두 개 차이가 시간이 지나면 엄청난 개수 차이로 벌어지니까 틈틈이 사모으세요. 이렇게 노후 생활비로 쓰기 위해 ETF를 파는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최대한 수량을 많이 모아야겠죠. 그래야 팔아도 팔아도 개수가 안 줄어들겠죠. ETF를 파는 두 번째 이유는 부동산 자산과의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입니다. 포트폴리오를 구성한다라고 하죠. 부동산과 ETF는 반드시 함께 가져가야 되는 자산입니다. 절대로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부동산 시장과 주식 시장은 서로가 영향을 주면서도 서로 따로 놀기 때문에 자산의 위험 관리 측면에서 반드시 분산시켜야 됩니다. 분산이란 것을 잘못 이해하게 되면은 경기도 아파트의 한 채, 서울 아파트 한 채, 지방 아파트 한 채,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런 건 분산이 아니죠. 부동산에 올인한 거죠. 대한민국 부동산이 침체되는 시기에 부동산 자산밖에 없다면 여러 리스크를 해결을 못합니다. 부동산 자산이 침체되잖아요. 조그만 거 하나만 해결되면 다 풀리는 문제인데 그 조그만 거 하나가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결국엔 손해보면서 다 팔아야 되는 겁니다. 그거 하나가 해결이 안 돼서. 반대로 부동산은 등한시하고 주식에만 올인하잖아요. 그러면 꼭 주가가 폭락했을 때 돈이 필요한 일이 생깁니다. 좀만 기다리면 원래 상태로 주가가 올라갈 거를 100% 알아도 오늘 손해보고 팔아야 되는 겁니다. 이거 환장하는 거예요. 주식 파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거든요. 억울해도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주식만 가지고 있으면 주가가 폭락해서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생겨도 현금이 들어올 데가 없다 보니까 내 재산이 두세 배씩 점프할 수 있는 그런 절호의 기회를 그냥 쳐다만 봐야 되는 일이 생겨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이거. 그래서 반드시 부동산과 ETF의 비율을 일정하게 맞춰서 이땐 이랬다 저땐 저랬다 할 수 있게 평소에 세팅을 해놔야 되는 겁니다.
부동산에서 나오는 여윳돈으로 ETF를 사서 ETF의 양을 늘리고 늘어난 ETF 때문에 수익이 늘어나겠죠? 그렇게 늘어난 ETF 수익으로 한 차원 더 높은 레벨의 부동산을 사고 이렇게 선순환이 되게끔 서로의 덩치를 계속 맞춰주는 겁니다. 부동산 경기가 하락할 때는 혹시나 리스크가 생기게 된다면 ETF를 팔아서 그 리스크를 막는 거고, ETF가 폭락한 상황에서는 현금이 필요하다면 부동산 자산에서 현금을 최대한으로 끌어내서 주가가 회복할 때까지 버티는 겁니다. 특정 자산이 아무리 많이 있어도 현금 흐름이 꼬이게 되면은 현금 마련을 위해서 자산을 똥값에 팔아야 됩니다. 이건 헐값도 아니에요. 똥값에 팔아야 됩니다. 억울하지만 다 알지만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격이 다른 자산들 서로서로가 도와서 서로를 지킬 수 있게끔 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걸 포트폴리오를 짠다라고 하고, 그 포트폴리오를 짜는 거에 있어서 ETF 비중이 너무 높다면 일부를 팔아서 부동산 자산의 레벨을 높인 데 써야 됩니다. 자산의 덩치가 비슷해야 서로를 지켜줄 수 있는 거예요. 이번 영상은 ETF를 파는 시점 얘기를 하면서 자산 포트폴리오 구성에 대해서도 함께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부동산과 ETF 둘 다 들고 가야 됩니다. 한쪽으로 치우치면 안 돼요. 다음 영상은 나는 과연 투자에 어울리는 사람인가? 라는 주제로 어떤 성격의 사람이 투자에 어울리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